A lover you'll never find. Find a heart of gold. Keep that in your mind. Thinking of the hearts you stole. Who to blame it on? Who to blame it
네, 지금 애덕고개를 향해.
on? Oh, brother, where did you go? I think we're shaping up. The winds that came and went, yeah, just to shake shit up.
네, 안녕하세요. 성지순례한 남자 이베드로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오전 5시 50분이고요. 저는 지금 미리내 성지에 와 있습니다. 지난주에 길을 잘못 들어서 실패했던 청년 김대건 길을 마무리하기 위해서죠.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입김이 나오는 날씨입니다. 올가을 가장 지금 추운 날씨인데 서울은 영상 2도까지 떨어진다고 어제 일기예보에 봤어요. 예, 입김이 나오는 날씨고 어쨌든 그 지난번에 실패했던 망덕고개부터 미리내 성지까지 완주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지난번 잘못 들어섰던 구간인 망덕고개에서 시작을 해서 애덕고개, 그리고 애덕고개에서 고초골 공소를 왕복으로 갔다 와서 다시 미리내 성지로 이어지는 코스입니다. 청년 김대건 길 중 약 5km와 고초골 공소길 4km를 왕복해서 8km, 총 13km 정도의 산길입니다. 혹시 1편을 안 보셨으면 1편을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망덕고개 앞은 마을이어서 주차를 하는 게 민폐이기 때문에 멀리 주차를 하고 순례길까지 진입을 하였습니다. 한 주 사이에 쌀쌀해져서 풀들이 온통 서리가 낀 모습입니다. 삼덕의 길 표지판을 따라서 가면 됩니다. 네. 아, 요쪽에 저희가 그때 발견을 못한 게 여기 있는 이 애덕고개, 이거를 놓쳤었습니다. 네, 애덕고개, 미리내 성지. 네.
이게 저기 있으면 아쉬웠겠다.
저게 밑에 있었으면 좀 더, 이게 안 보여, 밑에서는. 네, 여기 표지판이 있고요. 두 갈래 길이 나오는데 오른쪽 아래로 가는 길입니다. 길이 너무 편하다. 여기쯤 오니까 진짜 편하네, 길이. 뭐 표지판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쪽이 삼덕의 길 은이성지면 이쪽으로 가는 게 맞지. 여기 있다. 미리내 성지 도보 안내. 이곳으로부터 약 3.2km 거리 있습니다. 네, 다리를 건너서 왼쪽으로 가면은 애덕고개 방향입니다.
맞다. 왼쪽엔 없고 지금 이렇게 갈림길이 여기가 약간 사거리 비슷하게 작은 길까지 따지면 사거리인데 저쪽에 지금 표지판이 있습니다. 일단 저쪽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애덕고개까지가 550이고 미리내 성지까지는 한 1km 정도. 네, 애덕고개 방향입니다. 네, 저기 아마 애덕고개 표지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위에서 내려오는 길이 제 기억에 의하면은 문수산길 빨간색 그 길이 저 위에서 내려오는 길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이 두 길 다 여기서 만나고요. 저희는 고초골 공소로 가야 되기 때문에 다시 저길로 올라가서 갔다가 미리내 성지를 갈 예정입니다. 이게 우리가 왔던 길입니다. 미리내 성지. 그리고 여기 보면 미리내 성지 지금 1.6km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제가 저번에 왔을 때도 헷갈렸는데 아마 이게 고초골 공소가 이렇게 나온 게 아닐까 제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고초골 공소 길이 원래 이쪽 길로 빠졌다가 다시 올라와서 미리내 성지로 가는 게 맞거든요. 일단 이쪽 길이 맞는 것 같으니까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쌍령지맥 상원봉이라고 써 있는데 왼쪽은 길이 아닌 것처럼 보이고요. 오른쪽은 보면은 저렇게 등산 리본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쪽 길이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살짝 불안하게 표지판이 아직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이 길이 맞았습니다. 저기 표지판이 보이네요. 지금 보면 미리내 성지가 사라졌는데 여기는 보면 또 미리내 성지가 있습니다. 또 재밌는 게 아까 분명히 미리내 성지가 1.8km인가 그렇게 돼 있었는데 2.7km로 갑자기 표지판이 늘어나 있었습니다.
도로 일로 가면 절대 안 되는 거죠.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고, 그러면 지금 이쪽으로 빠지는 길이냐?
여기냐 여기냐 여기.
이쪽으로 빠지는 길이냐? <laughs> 지금 또 길 같은 느낌이 나옵니다. 네, 여러분 보면은 지금 이렇게 산길이 있고 고초골 피정의 집이 나오죠? 네, 그러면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지금 이 길을 따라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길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자꾸 갈림길이 나옵니다. 근데 카카오 맵을 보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맞아갖고 지금 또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혹시 고초골 공소로 가는 길을 카카오 맵을 보시길 바랍니다. 보니까 네이버 지도는 요 등산로가 지금 존재하지 않게 나옵니다.
공사판이 나왔습니다. 절로 빠지는 길 같은데요.
네, 일로 가는 길이에요.
네, 고초골 공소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스탬프를 찍고 고초골 공소를 좀 돌아본 다음에 미리내 성지까지 다시 걸어가야 되는데 왔던 길을 가야 하는지 아니면 여기서 또 다른 길이 있는지 그걸 한번 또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 표지판이 이제 문제의 표지판인데요. 만약 우리가 정확한 길, 왔던 길로 가면 일로 올라가서 애덕고개를 통해서 내려가는 길이 미리내 성지의 길입니다. 네, 이제 어려운 길은 다 지나갔고요. 우리가 왔던 길이고요. 네, 지금 보면은 지금 우리는 애덕고개 방향으로 다시 왔던 길을 내려가야 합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미리내 성지가 굉장히 예전에 만들어 놨던 것 같아요. 여기가 고초골 공소가 되는 게 맞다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양이 가파릅니다. 여기서 미끄러지면은 저쪽에 있는 계단까지 같이 미끄러지기 때문에 조심해서 내려가야 합니다. 계단을 보시면요, 계단이 평행하지가 않고 경사면을 따라서 약간 비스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해서 밟으면은 이렇게 미끄러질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좀 있습니다. 좀 보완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이 길로 내려왔습니다. 네, 다시
이 길로 가는 거죠.
맞아. 자, 미리내 성지가 여기부터 500m입니다. 이쪽으로 500m인데요. 네, 여기부터 미리내 성지로 가는 길은 지난번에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네, 성지에 도착했습니다. 네, 13.3km. 네, 김대건 안드레아 경당 아래 지금 도장을 찍으러 왔습니다. 네, 미리내 성지까지 마쳤고요. 네, 이제 미사를 드리고 완주 도장을 찍으러
용인 중앙시장으로 가겠습니다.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10월 17일 날 손골성지를 미리 차로 방문했습니다. 10월 18일 도보로 은이성지, 골배마실 성지까지 돌고 나머지 길을 실패했습니다. 10월 19일 차량으로 남은 성지를 돌면서 스탬프를 찍고 용인 중앙시장을 미리 방문하여서 완주 도장을 찍고 마그넷 세트를 받았습니다. 10월 24일 이전에 도보로 돌지 않았던 실패한 길을 다시 걸었습니다. 청년 김대건 길을 소개하기 위해 총 4일에 걸쳐서 성지를 방문했습니다. 지금부터 영상은 10월 19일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제 영상이 순례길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공영주차장에서 오른쪽으로.
여행 머문 카페 2층 빨간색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가면은 완주 도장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선착순 100명 안에 들어서 마그넷 세트를 받았습니다.
여기다 이름 하나 쓰시고. 네. 다음 사람 다음에 못 쓰게.
이렇게 두 편에 걸친 청년 김대건의 길을 걷다 스탬프 투어 도보 성지순례를 마무리합니다. 한 번쯤은 걸어서 순례길을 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꼭 트레킹화나 등산화를 신으시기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제 영상이 앞으로 김대건 순례길의 보완과 발전을 위해 쓰일 수 있게 공유 부탁드립니다. 내년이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탄생 200주년인데요. 하루빨리 전염병이 종식되어서 내년에는 마스크를 벗고 성지를 다닐 수 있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과 몸이 불편하신 분들, 병과 싸우고 계신 분들께 주님의 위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